자, 삼각형의 닮음 조건 육 번, 개념, 개념 익히기 육 번 삼각형의 닮음 조건에 대해서 보시면요. 어, 우리가 이제 닮음 조건을 직접 찾아서 말하라고 되어 있었는데, 닮음 조건을 찾을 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대응 점 순서대로 쓰는 거, 그리고 대응변을 찾아내는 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한번 출발해 보죠. 자, 일 번. 그림에서 다우 삼각형이 서로 닮았다. 자, 닮았다 했을 때 우리가 정보를 잡아내는 능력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문제에서 가장 긴 변이 작은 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이 육이거든요. 그러면 큰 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 십이랑 만나야 됩니다 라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삼각형이 오기 때문에, 두 번째 길이가 오기 때문에 주어진 삼각형에서 두 번째 길이의 비가 긴 거는 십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여기 가장 짧은 게 삼이잖아. 그럼 가장 짧은 거 육이랑 만나야 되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매칭을 시켜 주셔야 돼요. 요런 게 문제의 포인트인 겁니다, 결국에는. 자, 그러면 에이비, 에이비가 빨간색이니까 에이비랑 에프디를 구했어요. 에프디. 자, 에프디 맞죠? 에프디. 그러면 어떻게 돼? 오 대 십이 되는 거고, 길이의 비가 일 대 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비씨가 나왔어요. 비씨. 자, 비씨는 어떻게 되냐면, 어, D가 되겠죠? D. 그죠? 그지? 그지? 응, 까만색 길이니까. 그럼 삼 대 얼마가 되고 육. 길이의 비는 또 일 대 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씨. 에이씨는 가장 긴 변이죠. 지금은 가장 긴 변이니까 마찬가지 가장 긴 변인 에프이랑 대응변이 될 거야. 그럼 육 대 십이가 될 거고 길이의 비는 일 대 이가 됩니다. 그래서 세 변의 대응변의 비가 모두 닮았어요. 비율이 같죠. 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이. 그러니까 얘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닮았다. 자, 여기서 쓸 때 주의하는 거 있었죠. 자, A란 녀석은 누구랑 만나게 되느냐? A란 녀석은 당연히 F랑 만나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점, 꼭지점 B는 누구랑 만, 대응되냐면 D랑은 대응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E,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닮음 조건은 S, S, S 닮음이다 쓰시면 되죠. 자, 이 번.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변을 읽을 때 그냥 막 읽으면 안 돼. 자, 분명히 두 변의 길이와 사이각, 어? 사이각이 중요하다. 이거 제일 중요한 거죠. 칠십오 도, 칠십오 도 같아. 확대하거나 축소하면은 대응각의 크기는 바뀌지 않으니까 각이 일치하면 무조건 다 닮음이 되는 거 아니지. 각이 일치하면 어떻게 돼? 양 옆에 있는 변의 길이의 비가 일치해야 되니까 이제 우리는 찾아 나갈 거야. 십이랑 십이 중에서 긴 변이 십이니까 십이나 십이 중에서 긴 변이 십이니까 이쪽에서 긴 변 십팔을 갖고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짧은 변이 십이니까 십오랑 대응변이 된다라는 걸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요 정도는 하셔야죠. 자, 에이비 어떻게 됩니까? 이디가 되겠죠. 에이비랑 이디가 된다. 선생님 디는 되면 안 돼요? 보통 D로 써도 상관없는데 음, 지금 우리는 대응점 순서대로 읽으려고. A, B는 E, D가 돼요. A랑 E가 대응점이 되니까. 그래서 보통 이디라고 많이 써요. 원래는 D라 쓰는 게 일반적인데 여기서는 이디라 쓰자. 자, 십 대 십오가 돼요. 그러면 이 대 삼이 되겠지. 자, 각 A는 각 누구랑 같아? 각 E랑 같고요. 이건 더 중요하죠. 제일 먼저 봐야 될 조건이야, 사실. 에이씨 십이. 그러면 이에프가 되겠네요. 그죠? 이게 이에프. 그러니까 십이 대 십팔. 자, 십이 대 십팔이니까 육으로 약분하면은 이 대 삼이 돼요. 자, 대응변 두 변의 비가 같고요. 사이각도 같고요. 그래서 얘는 삼각형 A가 E랑 만나고 B는 D랑 만나겠네요. 이디에프랑 되고 얘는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다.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그죠? 삼 번. 아, 삼 번은 그냥 완전 우리가 핵심을 알아야 되는 개념이죠. 어? 여기 팔십 도가 일단 보여. 먼저 보이는 거 팔십 도. 어, 그런데 선생님 이거 팔십 도긴 맞는데 이게 사십 도, 육십 도 안 맞는데요? 근데 팔십 도랑 사십 도 더하면 얼마야? 백이십 도. 그럼 백이십 도면은 얘가 얼마가 돼요? 육십 도가 돼야 되고요. 마찬가지 여기는 사십 도가 돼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음, 어느 저, 어느 녀석을 생각해도 상관없는데 어, 여기가 사십 도니까 여기도 사십 도구나 이렇게 해서 보면은 두 각이 같은 거지. 그죠? 이런 식으로 맞춰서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C하고 E랑 같다 해도 상관없는데 지금 이 문제는 그걸 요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각 F는 어떻게 되냐면 백팔십 도에서 그죠? 팔십 도랑 육십 도를 뺀 거와 같고 계산하니까 사십 도가 되고요. 자, 각 A랑 누구랑? 각 F랑 같겠지? 대응 각이니까. 그 다음에 각 B랑 각 D랑 대응 각으로 같아요. 그래서 얘는 삼각형 A랑 누구랑 만나니? 삼각형 A랑 어, F. 그 다음에 B는 음, D. 그러면은 이가 되겠네요. 에프디이로 닮고 얘는 에이에이 닮음이다 라고 말하시면 돼요. 그치? 뭐 많이 어렵지 않다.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번 닮음 조건을 찾아라. 다음 보기에서 자, 이 녀석과 닮음 조건. 자, 너를 보면 너랑 닮음 조건을 찾으라 그랬는데 정보가 나한테 주어진 걸 봐야 돼. 어떤 정보가 주어져 있어? 세 변이 주어져 있잖아. 가장 긴 게 얼마? 오. 그러면 여기 지금 보기에서 보기에서 세 변의 정보 가지고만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세 변의 정보가 주어진 거는 어, 여기 K, L, J가 있어요. 그죠? 근데 가장 긴 변이 오니까 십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길이가 사니까 여기는 팔이랑 맞춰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삼이니까 여기는 육이랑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몇 대 몇이야? 파란 것끼리도 일 대 이, 두 배 차이 나고요. 빨간 거도 두 배 차이 나고 검정색도 두 배가 차이가 나니까 얘는 무조건 합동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적으면은 삼각형 뭐 피큐알이라 적을까요? 피큐알이라 적었어요. 그러면 닮았다. 삼각형. 자, P랑 만나는 게 누굽니까? P랑 만나는 거는 어, 파란 거랑 빨간 거 사이의 점이니까 파란 거 빨간 거 사이의 점은 L이잖아. 그죠? 음. 그 다음에 Q는 파란 거랑 아, 빨간 거랑 검정색이니까 빨간 거랑 검정색은 J가 될 거고요. 근데 남은 건 K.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합동 조건은 에스에스에스, 아, 합동이란다. 닮음이죠. 에스에스에스 닮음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지. 자, 이 번. 정보를 보시면 얘는 두 변과 끼인 각이야. 그러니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건 일단 각이 먼저 보이셔야 돼요. 어, 육십 도, 육십 도 찾아야 되죠. 육십 도, 육십 도, 어, 여기 육십 도, 여기 있다. 그지? 괜찮아, 그지? 육십 도. 자, 여기는 칠십 도니까 볼 필요가 없어요. 육십 도인 거 먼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거, 어, 긴 변이 사야. 긴 변이 팔이야. 두 배 차이 나죠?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여기도 육, 두 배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얘는 합 닮음이 맞고요. 적으면은 삼각형 에스티유 닮음, 삼각형 S랑 만나는 게 누구냐? S는 까만색의 끝점이니까 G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T는 파란색의 끝점이 되니까 I가 되겠죠. 그 다음에 가운데 H. 얘는 닮음 조건이 에스 에이 에스 닮음이다. 쓰시면 되고. 자, 삼 번은 보시면 한 각이 칠이다라는 건 뭐 사실 크게 볼 건 없을 것 같고요. 지금 각의 정보가 주어졌는데 육십오 도, 사십오 도. 자, 육십오 도, 사십오 도, 육십오 도, 사십오 도 하니까 하나 보이는 게 있네. 그죠? 슬쩍 올라가 보니까 사십오 도가 먼저 포인트인 것 같아. 저기 사십오 도가 먼저 하나 보여. 자, 그런데 한 각이 칠십 도라 적혀 있거든요. 자, 계산을 해봐야 된다. 자, 해봅시다. 백팔십 도에서 뺄 거야. 둘이 더하니까 음, 백십 도가 된다. 그죠? 그럼 빼니까 얼마나 칠십 도가 나오네요. 아, 요 각이 칠십 도예요. 그러면 이걸 우리가 파랗게 칠해버리면 칠십 도 되면은 여기 파란색 칠십 도랑 닮은 거죠. 그죠? 두 각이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럼 나머지 한 각을 우리가 까맣게 칠해버릴까? 그리고 이렇게 까맣게 육십오 도로 하면 얘는 당연히 여기도 육십오 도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자. 삼각형. 얘는 뭐 브이더블유엑스 할까요? 뭐 상관없습니다. 닮았다. 자, V가 파란색이야. 파란색이 F네. 음, F. 적으시면 돼요. 순서대로. 그 다음에 어, W가 검정색이야. W 검정색이니까 D, 그 다음에 E가 되겠네요. D, E. 여기 D, E. 그리고 얘는 닮음 조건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지? 에이에이 닮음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는 실전 문제는 아니고 지금부터 보는 문제가 실전이에요. 여기 삼 번부터 실전 문제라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삼각형 문제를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 삼각형 에이비씨와 닮은 삼각형을 찾아 그랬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림에 삼각형이 몇 개 있지? 응? 삼각형 몇 개 있죠? 여러분 보고 있는 삼각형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죠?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했으니까 삼각형 에이비씨를 좀 표현을 해볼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요렇게 있어. 그지? 요렇게. 근데 그거 말고 또 다른 삼각형이 뭐 있냐면 삼각형 요렇게, 요렇게 에이비씨랑 요렇게 생긴 게 있잖아. 그죠? 그럼 걔를 일단 조각을 내. 지금 되게 잘하고 있는 작업이 요거야. 조각을 내고 있는 거. 요렇게 조각을 먼저 만드셔야 됩니다. 요렇게 조각을 먼저 만드시고 필요한 삼각형을 떼내시면서 문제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조각을 한번 내봅시다. 우리가 진짜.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부터 출발해 볼까요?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리는데 자, 이런 식으로 떼서 보시면 되고요. 자, 정보를 집어넣으면 자, 십, 그 다음에 십이, 그 다음에 육이 될 거야. 자, 두 번째 삼각형은 우리가 그림으로 이렇게 떼줬지만 우리가 실제 그림으로 그리면 좋겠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가장 긴 변이 얼마냐면 십이가 되고요. 떼낸 삼각형의 가장 긴 변은 육입니다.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어, 두 배 차이 난다. 확인 계속해 가봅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길이가 십이고 두 번째 길이가 오예요. 어, 두 배 차이 난다. 마지막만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육이고 삼이고 두 배 차이 나죠? 그러니까 닮았다. 자, 순서는 어떻게 되니? 어, 여기가 A, B, C야. 자, A랑 대응되는 거는 보라색이랑, 아, 보라색이랑 검정색이니까 삼각형 D가 오셔야 되고요. B는 A가 될 거고, 그 다음에 C는 C가 되겠네요. 네, C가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디에이씨는 닮았다. 어떻게 닮았다? 에스에스에스로 닮았다. 말하시면 되고요. 또 마찬가지지. 여기도 삼각형 에이비씨를 먼저 조각을 내보면 에이비씨는 어떻게 조각이 내지냐면 있는 그대로 한번 떼볼게요. 있는 그대로.
뭐 똑같은 그림은 아니지만 삼각형 에이비씨를 이렇게 뗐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에이비씨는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육, 그 다음에 여기는 팔, 그 다음에 십이. 그러니까 지금 떼서 해야 된다는 걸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야. 부탁. 꼭 떼서 그리세요. 떼서. 처음엔 계속 연습할 때 이렇게 떼서 그리십시오. 웬만하면 떼서 그리시고 문제를 푸시는 게 좋아요. 자, 씨비디라고 쓰시고요. 자, C는 십이의 길이는 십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구가 되고, 그 다음에 십팔이 됩니다. 자, 따져봅시다. 자, 가장 긴 변이 여기선 십이가 되고 여긴 십팔이 돼요. 자, 몇 대 몇이지? 십이 대 십팔. 십이 대 십팔이니까 육을 약분하면 이 대 어, 삼이 된다. 그치? 이 대 삼. 음. 그 다음 파란 걸 해볼게요. 두 번째 길이가 팔이야. 두 번째 길이가 십이죠. 그러면 팔 대 십이가 되겠습니다. 팔 대 십이. 왼쪽과 오른쪽의 비가. 그러면 또 마찬가지 사로 약분하면 이 대 삼이 될까? 이런 식으로 확인해 가면 되는 거지. 얘도 육, 얘는 구. 육 대 구. 육 대 구니까 삼을 약분하면 이 대 삼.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삼각형 에이비씨랑 닮았다. 자, A랑 누구랑 만나냐? A랑 C랑 만나고, 그 다음에 B는 음, B랑 만나고요. C는 D랑 만나죠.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씨비디는 닮았고 S, S, S 닮음이다 라고 하시면 돼요. 자, 삼 번 문제. 이건 뭐 단골 문제인데 많이 어려운 건 아니네. 자, 여기 지금 정보를 보세요. 몇 개의 변만 주어진 것 같아. 삼각형 에이비씨랑 나머지 삼각형 두 개만 알려줬어. 그러면 어, 이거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그런데 우리가 중학교 때 요각이랑 요각은 맞꼭지각으로 같다고 배웠죠. 그래서 얘는 마주보는 각의 크기로 같은 거지. 그러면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가장 긴 변이 오고요. 아이고, 색깔을 바꾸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가장 긴 변이 오고, 삼각형 씨디이에서 가장 긴 변은 십입니다. 그 다음에 짧은 변이 삼이고 짧은 변이 육이다. 닮은 비가 일 대 이, 일 대 이로 대응변의 길이의 비도 같고 각의 크기도 같으니까 얘는 삼각형 에이비씨랑 닮았습니다. 삼각형 A는 누구랑 될까요? A는 D랑 만나겠죠? 그 다음에 B는 당연히 E랑 만나고 C는 C랑 되겠지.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는 삼각형 디이씨랑 닮았다. 그리고 닮은 조건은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다 하시면 되죠. 마찬가지니까 뭐 이거는 눈으로 봐도 될 것 같아. 바로 했던 거니까. 자, 가장 긴 변이 삼이고 여긴 가장 긴 변이 십이야. 몇 대 몇? 네 배 차이 나고, 그 다음에 얘는 이, 얘는 팔, 네 배 차이 나요. 그래서 합, 닮았, 닮았다 라고 말하시면 되죠. 자, 오 번. 제일 많이 나오고 별표를 빵빵 쳐야 돼. 오 번은 진짜 별표를 빵빵 쳐야 돼. 자, 선생님, 제일 먼저 선생님들 뭐가 제일 먼저 보이세요? 그렇지. 오십오 도, 오십오 도 각이 같다. 어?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정보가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닮았어? 선생님, 두 각은 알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지. 두 각은 알아야지.
음. 지금 그럼 우리가 보고 있는 삼각형이 누군지를 말할 수 있을까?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랑 누구랑? 삼각형 가볼까요? 삼각형 에이비씨랑 누구랑? 에이디, 그죠? 디이, 요거 에이이, 요거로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한 닮음이야. 그죠? 요거. 자, 그런데 오십오 도, 오십오 도 각은 같은데, 근데 하나가 보이셔야 돼요. 정말 중요한 정보가 하나 보이셔야 돼요. 그게 뭐냐? 예, 공통각입니다. 요각이 공통각. 공통각. 각 A, 각 A, 각 A, 각 A, 각 A, 각 A는 공통이죠. 한 번 더. 각 A, 각 A, 각 A, 각 A. 한 번 더 할까? 다른 걸 하시작. 각 A, 각 A, 각 A, 각 A, 각 A는 공통각. 각 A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한 각이기도 하고, 각 A는 삼각형 에이디이의 한 각이기도 하잖아요. 자, 이걸 뭐라 그런다고? 요거 금방 했던 거 공통각. 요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어려운 거야. 어, 요 공통각이랑 한각이랑. 자, 그럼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삼각형을 떼서 볼게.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렸어. 요렇게 그렸어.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씨도 그렸어요. 요렇게 좀 길게, 좀 더 길게 했으면 좋았는데 요렇게 그렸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을 정보를 해보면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오십오 도랑 같아. 그죠? 그 다음에 요 벌어진 크기가 같은 거죠? 오십오 도인지 몇 도인지는 몰라요. 몇 도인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공통각으로 같다는 거지. 여기가 공통각으로 같다는 거. 이렇게 공통각으로 같다는 거. 그래서 얘는 닮았다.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랑 닮았다. 삼각형. 자, A는 대응점이 A입니다. 그 다음에 B는 D가 되고요. C는 E가 되겠죠. 되겠죠? 음. 그리고 실제로 요각이 지금 같기 때문에 여기가 평행하다라는 조건도 나올 수 있어요. 필요하다면. 음. 모르셔도 상관없는 거고 지금은 닮음 조건 중에 조건은 에이에이 닮음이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뭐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삼각형의 닮음 조건이 우리가 이제 꽤나 어려운 문제거든요. 이런 걸 꼭 챙겨주시고 문제를 푸시는 거, 여기가 딱 기본이니까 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항상 정보를 먼저 생각하고 그 정보를 가지고 닮음 조건을 찾아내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